오늘 20장에는 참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은혜와 또 이런 이랬으면 참 좋겠다 하는 이런 히스기야의 이 좀 아쉬운 점들이 오늘 교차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성경을 보면 그 히스기야의 삶이라든지 다른 삶이 역사 순서 그대로 된 것이 아니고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아직도 앗수르가 이스라엘 나라를 침공하지 않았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그때에 오늘 본문에 보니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가 이사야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가지고 첫 번째 말씀을 주십니다. 너는 집을 정리해라. 이제 죽고 살지 못할 것이다. 보통 이 정도가 되어지면 하나님의 뜻이니까 뭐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우리가 그대로 순응해야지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만은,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지만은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벽을 향하고 그랬습니다. 벽 앞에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 바라보지 말고 또한 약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다른 거 아무것도 보지 않기 위해서 벽을 향해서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겠다, 하나님만 바라보겠다, 이런 뜻으로 벽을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자, 어떻게 기도합니까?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 보시기에 선한 일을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나를 기억하옵소서. 나를 기억해 주옵시고. 또 히스기야가 또 어떻게 합니까? 심한 그 통곡으로 지금 기도합니다. 통곡으로. 왕이 지금 이 백성들이 있는 또 다른 이런 여러 이 신하들이 있는 앞에서 이렇게 통곡한다는 이 말은 굉장히 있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 체면도 보지 아니하고 나에게는 어떤 상황도 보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그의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그렇게 기도하니까 5절에 보니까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사야에게 지금 하는 이야기입니다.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지만은 그 하나님의 그 계획이 절대로 돌이킬 수 없는 이런 계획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계획을 세워도 우리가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가운데 특별히 여러분들 니느웨 성 같은 데는 40일이 지나면 이 성은 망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도 그 니느웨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듣고 금식하고 짐승까지 금식하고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 뜻을 돌이키셔서 그들을 살려주지 않았습니까? 오늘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까지라도 돌이켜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애들이 부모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자꾸 보채고 또 그러면 그 부모가 그 애의 그 소원을 들어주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 아버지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간절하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요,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지금 그게 4절에 보니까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이게 성읍 가운데라고 하는 이 말을 하니까 뭐 큰 예루살렘 성을 말하고 있는데, 사실 이 본문에는 왕궁이에요. 왕궁. 왕궁을 벗어나기도 전에, 그러니까 왕궁이 뭐 커봐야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런데 왕궁을 벗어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어요. 성경을 바라보면 급한 것은 급한 대로, 느린 것은 느린 대로 적당한, 가장 적당한 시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데, 히스기야가 그 말을 듣고 첫 번째 말씀을 듣고 이제 하나님 앞에 벽을 향하여 통곡하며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하고 그렇게 기도했을 때 왕궁을 벗어나게 해주셨잖아요. 뭐 아무리 길어도 30분 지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 정도 이런 시간에 즉각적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데, 자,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제일 좋은 순간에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자꾸 하나님의 응답은 더디다, 하나님의 응답은 늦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우리가 바라볼 때는 늦지만은 하나님께서 바라보실 때는 가장 적당한 시간에 제일 좋은 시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히스기야가 뭘 기도했습니까? 뭘? 자기가 병 낫기를 기도해요. 병 낫기를. 그런데 하나님은 여기에 뭘 더하여 주십니까? 내 기도를 들었고 또 내 눈물을 보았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하는 모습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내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내 눈물을, 내 기도하는 모습도 보고 계시고 내 눈물도 보시고 내 자세도 보시고 모든 것을 보고 계신다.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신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기도할 때가 참 많아요. 대주교라고 하는 이 단편 소설이 있는데, 대주교가 천주교 신부 중에 그 주교입니다. 그 대주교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고 기도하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대주교 하나님 아버지 하고 기도하니까 그래 하고 응답했어요. 그러니까 이 대주교가 너무 놀래가지고 심장마비로 죽었다는 소설입니다. 그러니까 대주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 하니까 그래 그러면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게 응답하시군요 이래야 되는데, 자기는 전혀 하나님의 존재라든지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응답하니까 너무 놀래가지고 죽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기도하면서 이렇게 기도하지만은 정말 하나님께서 들으신다, 정말 하나님께서 보신다는 이런 믿음 없이 기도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 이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 다 들으신다, 내 모습 다 보고 계신다는 이런 사실을 가지고 기도해서 응답받는 우리 믿음의 온 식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한 가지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뭘 기도했습니까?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보니까 5절에 보니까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기도한 그대로 지금 낫게 하겠다 그렇게 했죠. 또 이는 구하지 않은 것이라. 그런데 구하지 않은 것 한번 헤아려 볼까요? 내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겠고, 건강한 모습으로 3일 만에 올라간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 6절에 보니까 내가 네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며, 그저 살려주는 것마다도 감사하니 15년을 더 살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의 왕에서 구원하고, 여러분 당시에 그 앗수르 나라가 얼마나 지금 북쪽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남쪽도 지금 괴롭혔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 앗수르를 그 손에서 구원한다. 그 유명한 요시야 왕이 이 앗수르를 앗수르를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올라가는 이 애굽의 왕 느고를 갖다가 지금 전쟁하다가 죽지 않습니까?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앗수르가 지금 최대의 적입니다. 그런데 그는 이 앗수르의 손에서 구원하고, 그 다음에 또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구하지 아니하는 네 가지 응답을 주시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왜 그렇습니까? 우리 아버지이기 때문에. 아버지는, 부모는 자식에게 구하는 것보다도 더 좋은 것, 더 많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아버지, 어머니입니다. 우리 아버지, 어머니는 그림자의 그림자. 그런데 참 아버지가 누군가 하면 하나님이라. 우리 가정에 있는 아버지는 가짜 아버지는 아니지만은, 그러나 아버지의 그림자의 그림자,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대리자로서의 이런 자세지. 그러니까 참 아버지는 얼마나 우리를 더 사랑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의 아버지가 되셔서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도 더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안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고 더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게 뭐 때문에 지금 이렇게 앗수르의 손에서 구원하고 성을 보호해주겠다고 했습니까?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다윗의 언약 때문에, 다윗의 언약 때문에 너를 갖다가 이렇게 기도 응답해 주겠다. 오늘 우리는 다윗보다도 더 좋은 언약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이 언약, 기도의 언약, 이것은 다윗의 언약보다도 훨씬 더 월등한 언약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구약시대는 다윗 때문에 했지만은 이제는 오늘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 때문에 우리를 이렇게 응답하시고 보호하시고 축복하시는 이 좋으신 예수님이 있음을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이야기를 듣고 이제 표징을 구한 표징. 성경에서 표징을 구하는 것은 믿음 없는 행위가 되기도 하지만은 또 믿음 있는 행위도 되어집니다. 특별히 여러분들 그 도마가 내가 손가락을 넣어보지 않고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필요할 때는 하나님의 표징을 구할 필요도 있고, 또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아, 너 믿음 없구나 이렇게 가지고 우리를 책망하지 아니하고 그걸 그대로 받아주시는 하나님이신데, 물러갔던 해가 다시 뒤로 빼가는 이런 이 표징을 달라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지금 두 번이죠, 두 번. 여호수아 때에 태양이 멈춘 것하고 오늘 여기는 이 열왕기하 20장에는 태양이 물러간 것이 아니고 멈춘 것이 아니고 뒤로 빼가는 이런 이 두 가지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이렇게 온 천지 만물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이런 능력 많으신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자, 지금 죽는다고 했는데 살게 되었지요. 그래도 15년 살게 되어졌지요. 또 통곡했는데 왜 통곡했을까? 그가 지금 아직도 그 아기가 없어요. 아기가. 그런데 아기가 없이 후사가 없이 자기가 죽으면은 그 다음에 누가 왕이 되겠습니까? 그런 것을 위시해가지고 또 나이도 또 그렇게 많지도 않은 시대라. 그런데 이제 그가 오늘 마지막 절에 보면 이 므낫세가 왕이 되었다 그랬는데, 므낫세가 왕이 될 때가 몇 살인가 하면 12살, 13살 이 정도 되어졌어요. 12살 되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이 15년 더 살았으니까 몇 년 전입니까? 3년 뒤에 아기가 생긴다고. 그러니까 후사가 없이 지금 죽게 되어졌는데 통곡했는데 하나님께서 므낫세라는 아들을 주는데, 이게 참 성경을 보면요, 이게 히스기야의 이 기도 응답이 축복인지 아닌지 이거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뭐냐면 므낫세라는 왕이 유다 왕 가운데 가장 악질적인 왕이에요. 요시야와 같은 그 훌륭한 이런 개혁자가 있는데 이 므낫세의 죄 때문에 이스라엘 유다 나라의 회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아요. 그렇게 이 나쁜 놈이라. 심지어는 이사야 같은 이렇게 대선지자를 톱으로 키워 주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는 나지 않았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히스기야가 아예 그때 막 죽어버렸으면 그때 더 나라적인 입장에서는 더 나았을는지 모르겠어요. 그랬는데 15년 동안 살면서 3년 뒤에 아기를 주어가지고 난 아들이 므낫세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는 기도가 더 완전한 기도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이제 죽을 자신이 지금 살았지요. 또 거기에다가 또 구하지 않은 덤으로의 이런 응답도 주었지요. 자, 그렇게 가지고 막 기뻐하고 있는 그때에 옆에 있는 바벨론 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나았음을 보고 막 편지를 친서를 써보내고 또 예물을 보내가지고 막 축하를 합니다. 그러면은 이 히스기야가 뭐라고 이야기 되겠습니까?
그저 내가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백성인데 하나님께서 내가 병들어 죽는다고 했지만은 내가 기도했더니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내 생명을 살려주고 또 구하지 않은 것까지 이렇게 주었다고, 그 하나님 살아계신다고, 당신들도 그 하나님 믿으라고 이렇게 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전혀 그런 것이 없어요. 없고 내가 지금 이 정도 되어집니다 하고 자기의 그 보물고 또 군기고 그리고 창고 왕궁 이걸 다 안 보여준 것이 없을 만큼 다 보여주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특별히 군기고 이 무기고 아니면 무기고 이거는요 다른 사람한테 이게 다른 나라 적들에게는 이 보이지 않습니다. 보물 얼마나 경제적으로 대단한가, 얼마나 군사력이 심한가, 또 얼마나 많은 이런 비축된 이런 양식이 있는가, 그리고 왕국은 얼마나 대단한가, 이런 걸 다 지금 보여주었어요. 그래서 역대하 32장 25절에 보니까 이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지 아니하고 그렇게 되어 있다고요. 오늘 여기는 그 이야기 안 나와 있는데 역대하 32장 25절에는 왜 이렇게 이런 짓을 했느냐, 그는 마음이 교만하여 보답하지 아니하고. 오늘 우리가 받은 은혜가 있다고 하면 그 은혜를 하나님 앞에 간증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이게 참 하나님의 자녀고 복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살았습니다. 당신들도 하나님 믿으면 삽니다. 하나님 믿어야 삽니다. 하나님은 정말 천지의 만군의 왕이십니다 하고 이렇게 해야만 되어지는데 그 일 안 하고 자기 자랑하다가 나중에 어떻게 되어집니까? 세 번째 말씀이 지금 쭉 16절에 나오는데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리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요 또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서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여러분들 이 얼마나 이 참 대단한 이 저주입니까? 저주. 왕궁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지금 바벨론으로 옮겨진다. 나라가 망한다, 망해. 그리고 또 아들이 환관이 돼, 환관. 환관이 되어지면 얼마나 수치스러운 일입니까? 이런 일들이 있어질 것을 예언합니다. 그런데 참 아쉬운 것은 그렇게 기도 잘하는 이 히스기야가 이런 이야기를 들었으면 어떻게, 우리 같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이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내가 너무 교만해서 그랬습니다. 내가 너무 기뻐가지고 그만 내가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시면 다시는 일을 안 하겠습니다. 이러면은 또 하나님께서 또 고쳐주었는지 모르겠어요. 예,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것은 뭐 언제나 맞습니다. 그리고 내 때에 그런 일이 안 당한 것, 그거 감사합니다. 얼마나 또 이 참 이 실망스러운 일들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 끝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승리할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가장 눈여겨볼 수 있는 것은 20절을 보니까 히스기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업적과 저수지와 수도를 만들어 물을 성 안으로 끌어들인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느냐. 물을 성 안으로 끌어들인 것이에요. 이게 지금 예루살렘 성 밖에 기혼샘이라는 샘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절대적인 이 요소가 물 아닙니까? 물 없으면 사람이 못 살아요. 그런데 예루살렘은 높은 이런 이 지대예요. 그런데 거기는 물이 없어, 물이. 그럼 물이 있는데 그 성 바깥에 기혼이라는 샘이 있는데 물이 얼마나, 이스라엘 나라의 물들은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파면 이렇게 뭐 밑에 땅 파면 올라오는 그런 물이 아니고 바위에서 바로 흘러나와요. 이스라엘 수원지인 요단강이 흘러내려오는 그 근원지 올라가게 되어지면 그 바다 밑에서, 아니, 바위 밑에서 물이 막 폭포수같이 내려와 폭포가 돼요. 폭포가. 여기 있는 기혼샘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모든 대부분의 이 사람들이 땅에서 올라오는 것이 아니고 바로 바위에서 옆에서 터져나와요. 그런데 그 샘이 바깥에 있기 때문에 적들이 와가지고 성을 포위하게 되어지면 그 뭐 다 목말라 죽지 않습니까? 그래서 히스기야가 앗수르 나라가 쳐들어올 것을 미리 감지하고 그 기혼샘을 막고 그걸 갖다가 안으로 끌어들여. 그게 실로암 못이에요. 한 500m 정도 되어지는데 양쪽에서 파들어서 S자로 지금 해가지고 딱 가운데 맞는 그 어떻게 그 당시에 그런 기술을 가지고 했는지 모르겠어요. 높이는 우리 키보다도 조금 더 높고요. 넓이는 우리가 딱 지나가기에 이게 막 걸리지 않을 정도의 이런 이 폭이고, 가면 지금도 저 한 무릎 정도의 물이 계속 흘러갑니다. 아주 맑은 물이. 그래가지고 그게 실로암 못으로 가서, 실로암 못이 뭡니까? 보냄을 받은 자 아닙니까? 어디에서요? 기혼샘에서 보냄을 받아서 실로암에 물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셨어요. 예수님도 보냄을 받은 자 실로암이에요. 거기 가서 씻으라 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이렇게 위대한 히스기야 왕의 업적을 우리가 살펴봅니다. 오늘 히스기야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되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때는 하나님께서 정하시는데 가장 적당한 시간에 주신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는 것보다도 더 좋은 것을 구하지 않은 네 가지를 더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는 늘 간증하며 감사하며 살아야 되지, 그걸 갖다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자랑하다가 바빌론에게 빼앗기는 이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우리가 하자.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귀한 메시지를 꼭 듣고 우리 히스기야와 같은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보시고 들으시는 앞에서 기도해서 응답받고 또 응답받은 이후에라도 겸손해서 그 축복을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히스기야의 자세와 같이 하나님께서 보시고 들으시는 앞에서 기도해서 응답받고 돌아가는 복된 아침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기도한 다음에 응답받는 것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지언정 다른 나라에게 다른 사람에게 자랑하다가 빼앗기는 이런 일들 있지 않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 그런 기간 동안에 므낫세라는 아들을 낳기를 했지만 이게 축복이 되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기도하지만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아름다운 기도를 해서 언제나 기도 응답이 다 행복한 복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일을 잘 준비하는 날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제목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더 깊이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드려지는 귀한 예물 있사오니 그 기도의 제목들이 다 주의 뜻을 따라 이루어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좋은 교회, 우리 교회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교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교회, 우리 교회 늘 이전의 영광보다 더 큰 영광을 가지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성도들 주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맡은 바 사명을 잘 감당하고 어느 곳에든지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아름다운 성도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